Let's do it.
Yeah.
Let's go.
I can see 내 앞에 네가 없어도 I feel you. 아무 말 하지 않아도 Because I believe in you. 불안해도
바이올린하고 첼로 그 연주해 주시는 분들하고 같이 노래했을 때는 아 진짜 뭔가 안에서 되게 벅차오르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내게서 멀리 떠나도 너의
힐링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야경도 예쁘니까 약간 뭔가 감성이 좀 더해진 상태였는데 이제 같이 눈 마주치면서 이제 호흡을 맞춰주시니까 되게 울컥하더라고요.
너의 낮잠이 되어서
어, 저는 되게 행복했어요. 심취해서 불렀던 것 같아요.
싶어 언제나 아무 일 없었던 듯이 노을이 지는 저녁도 깜깜해진 밤 하늘도 내 맘에 너로 가득 차 있어. 꿈속에서 네가 천천히 다가와 나에게 말했어 많이 그리워한다고. 눈물이 흐르는 나에게 걱정 말라고 걱정 말라고 조용히 말했어. 너의 낮잠이
장소나 그런 걸 다 떠나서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드리고 우리가 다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는 건 되게 행복한 일이구나라는 걸 또 한 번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진짜 기분 좋게 자신감 있게 되게 불렀는데 노래 부르는 내내 되게 웃음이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.
바로 새겨져 있어.
We are K-pop, Mnet.